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그, 어, 일 라운드부터 이렇게 경연 때 이렇게 사랑할 거야, 그리고 마지막 파이널 언제나 그대 내 곁에까지 이렇게 해오면서 제가 그걸 한번 영상을 오늘 무대 오기 전에 한번 봐봤어요. 그랬는데 어, 일 라운드 사랑할 거야는 저를 이렇게 저 이런 음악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거였다면, 칠 라운드의 제 무대를 보니까 좀 뭐라 그러지? 엄청난 간절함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 간절함을 왜 그러세요?
형 중간으로 와주실 수 있어요?
가운데로 오세요. 중간으로. 그래서 그 제가 그 파이널 무대에서 간절함을 이렇게 표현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저의 간절함을 받아주세요 라고 했는데, 이렇게 공연이 마무리되 <laughs> 공연이 마무리되는 오늘에 이렇게 뭐라 그럴까, 서로 우리 친해졌잖아요, 이제. 그죠? 그런 것도 생각이 나고, 예전에 제가 그 우리 모두 그 각자의, 저는 추억의 이삭이는 홍어게인, 우미는 채어게인, 예, 저는 추억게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, 저는 예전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전에 활발하게 오래전에 음악을 했을 때 토스트 못지않은, 베베 못지않은 그런 뭐 엄청난 팬분들이 계셨거든요. 근데 저의 무슨 잘못된 선택들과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분들이 다 떠나가시고, 그런데 이제 다시 추출한 분들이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응원하는 마음으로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.
그리고 아직 할 말이 남았는데, 그 제 구월 이십구일 날 단독 콘서트를 하거든요. 하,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홍이삭 군의 각기 댄스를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.
여러분 보고 싶으세요?
이거 안 볼 수가 없잖아. 이거 안 볼 수가 없어.
Let's dance, let's dance.
예, 여러분 어, 고생한 고생한 홍이삭 군에게 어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싱어게인 다음 시즌 참가하시려면 춤 연습해 오셔야 됩니다.
네, 그럼 단체 사진.
네, 마지막 단체.